산업보건에 대한 얘기를 앞으로 좀 드릴 거예요.
어.
이게 무슨 딱딱한 얘기냐 하실 수 있는데 이게 사실 기술, 기술 문명 과 굉장히 중요한, 그리고 우리 건강 당연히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우리가 들을 기회가 없는 얘기들입니다. 이런 게. 우리가 어디 가서 이런 얘기 듣겠어요.
음.
가끔씩 이제 공익 광고 이런 데 나오는 거나 뉴스에서 뭐 누가 어떤 어, 산업 재해로 뭐 아프다, 뭐
그렇죠.
음.
돌아가셨다 이런 얘기 외에는 사실 들을 기회가 별로 없어서 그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해요.
네, 저희가 당분간 산업보건학회랑 같이 요 코너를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네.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어떤 작업장에서의 안전과 어떤 산업보건에 대한 얘기에 대해서 조금 여기서 해줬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저희 이제 직장인들이나 연구직이나 이런 분들 되게 많이 들으시는데 실제로 그분들이 이제 이런 것에 대한 이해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한 문제인데 좀 그간 별로 얘기될 기회가 없었다고 말씀을 하셔서
음. 음. 음.
네.
저희도 또 사실 그 문제의식에 좀 동의를 하고 네, 앞으로 몇 회에 걸쳐서 네, 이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이게 산업 보건이라면 일단 뭔지 우리가 전혀 모르니까 정의부터 좀 잡자면 일단 이게 산업 안전하고 조금 달라요.
그러게.
산업 안전이란 건 뭐냐면 여러분 저 공사장에 붙어 있는 거죠. 주로.
네네네.
뭐, 예, 공장에도 붙어 있지만 어쨌든 그 사고가 나는 경우,
아, 안전모 쓰고.
음.
음.
예를 들어서 뭐 기계가 오작동해서 내가 다쳤다, 혹은 뭐 기계는 멀쩡하게 작동했지만 내가 실수를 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떨어질 수도 있고 이런 게 이제 사고죠.
네. 음.
산업 안전, 안전사고라고 말하잖아요.
네.
어쨌든 우리가 안전사고라고 말할 때 일어나는 산업 현장에서 그게 이제 산업안전이란 분야고, 산업보건은 단적으로 말씀드리면 뭐냐면 내가 뭘 만들고 있는데 거기에 독가스가 나온다.
음. 음. 음.
그 벤젠이 나온다.
음.
음.
네.
그 과정에서 누가 벤젠을 뿌린 게 아니고 작업 과정에서 뭐 나쁜 물질이 나오거나 유해 물질이 나왔을 때 이걸 어떻게 우리가 어쩔 수 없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네. 음.
그걸 만들려면 그런 상황에서 내가 거기에 뭐 중독이 된다거나 뭐 이런 상황들을 막자는 것이 산업보건입니다.
음. 음. 어.
네.
그러니까 약간 다르죠. 이건 뭐 팔다리가 뭐 부러지고 이런 게 아니에요.
음.
네.
음, 음.
예, 주로 이제 어, 흡입을 한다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 그 화학적인 경우도 있고 아니면 그 단순히 뭐 하이진, 그러니까 위생 관련 경우일 수도 있는데요.
어 화 화학적이나 생물적인 뭐 이런 부분. 음.
네.
음.
몇 가지로 나뉩니다. 그래서 산업보건, 뭐 산업위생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
음.
예를 들어 물리적인 경우라도, 그러니까 뭐 어떤 선반에 계속해서 뭔가를 올려야 되는 운동을 하는 환경이 주는 부상 같은.
어.
이게 참 묘, 미묘한데요. 뭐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무거운 거를 큰 거를 저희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공장에서 혹은 일을 하다가 큰 거를 한 번 옮기다가 거기서 떨어졌어요.
예.
그럼 이건 안전사고예요.
음.
그렇죠. 네.
근데 제가 늘 하는 일이 꽤 무거운 거를 어디다 올리는 일인 거예요.
반복적으로.
그걸 반복적으로 하다가
음, 음.
음.
일 년 후에 뭐 예, 회전근이 뭐 다쳤다. 혹은 뭐 햄스트링, 우리 박찬호 선수로 유명한 햄스트링.
음. 음.
아. <laughs>
햄스트링에서 <laughs> 파트님도 있을 거예요, 아마.
아니 박찬호 선수 하면 항상 햄스트링 부상이 떠올라서
<laughs> 박찬호 선수만큼 가치 있는 햄스트링은 아니실 수 있지만 아마 파토님도 가지고
같이 있는.
일단 금전적인 가치는 많이 떨어지죠.
계실 거예요.
<laughs> 뭐 햄스트링이 다쳤다.
네.
반복적인 활동으로. 이러면 산업보건이 됩니다.
음.
음.
아, 미묘한 차이지만 차이가 느껴지실 거예요. 그죠?
네.
네네.
어.
어, 그리고 또 이제 요게 역사적으로 생각해 보면 이 산업보건이란 개념은 사실은 산업이란 게 현대 근대 산업이란 게 생긴 시점부터 생겨난 거죠.
음.
음.
당연히 이제 산업혁명을 우리가 떠올리게 되는 건데, 산업혁명 때 얘기를 해보면 그때는 아무런 사회적 준비가 없는 상태에서, 그렇죠.
음. 처음 해보니까.
처음에 보니까 무작정 공장들이 들어섰잖아요.
예. 네.
음.
공장들이 들어섰을 때 당시에는 무슨 오히려 화학 이런 것보다는 기본적으로 이제 위험한 그 장비들을 다루다 보니까는 사고가 많이 났을 것이고요.
음. 네.
일단 그건 또 다른 얘기긴 한데, 어, 문제는 이제 위생 문제가 굉장히 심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예를 들어 초기의 공장은 다 증기기관으로 돌아갔잖아요.
그렇죠.
증기기관, 이게 참 묘한 게 증기기관으로 공장을 만든다는 거는 우린 지금 공장 만들면 그냥 전기만 끌어오면 되잖아요.
네.
근데 그때는 증기기관으로 기계들을 돌리니까 공장을 만들면 증기기관을 설치해야 된다고요.
옆에
그,
공장
석탄이랑
<laughs> 네,
옆에다가
물, 물이 잔뜩 있어야겠네.
네. 뭔가
붙여야 돼요.
예.
물을 끓일 걸. 네.
왜냐하면 다른 옆에서 쓰는 증기기관 나도 끌어와 쓴다, 이게 안 되잖아요.
네.
음,
사실상 뭐
네.
네네.
간혹 뭐 작은 공장 그렇게 했을지 모르지만, 그럼 내 방적기가 백 개가 있는데 이걸 돌리려면 증기기관을 거기다 세워야 된다고요.
음. 네.
음,
그 말은 거기서 석탄을 다뤄야 되는 얘기가 되고, 석탄을 누군가를 고용해서 그 사람이 삽, 삽으로 석탄을 부어야 되고, 그럼 예, 분진에다가 뭐 오만 가지 상황이 다 벌어지는 그 옆에서 또 작업을 하고 있고, 이런 상황들이었을 거라고요.
네. 그 뭐 화부가 있을 거고. 예. 네. 네.
거기다가 그 당시에 무슨 뭐 지금 전기도 없는 상태에서 무슨 팬이 돌아갔겠으며, 그러니 굉장히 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어, 사람들이 일을 하고 있었다.
음.
음,
그럼 여기에 이제 그 위생 문제들이 생겨나는 거죠.
그쵸.
음.
공장 자체에 위생 문제들이 생겨나고, 게다가 당시에는 뭐 아시겠지만은 십팔 세기, 십구 세기 중엽에 소위 세계에서 제일 잘 산다는 영국 이런 나라를 조차도 도시 위생도 굉장히 나빴거든요.
음.
맞아요.
뭐 분뇨 같은 거 그냥 길에다 다 뿌리고 뭐 이런 하수 처리가 안 됐었죠.
네. 하수 처리가 또 완비 안 돼 있었고. 예.
예, 거의 안 되는 상황이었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뭐 공장 상황에선 더했죠. 훨씬 더했죠.
또 누가 뭐, 네, 폐수에 대한 기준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공장에도 사람들이 있고, 예, 전혀 뭐 기준도 없고 다 그냥 옆에 테임즈 리버에다 다 버리고.
그죠. 흘려 보냈겠네요. 음.
근데 관점이 참 재밌어요. 당시에 그 hygiene이라는 관점들이 어땠냐면 그냥 냄새가 독을 만들어낸다라는 개념이 있어서 과학계조차 냄새만 안 나게 하면 된다라는 게 되는 거예요.
음. 냄새. 어.
반대로 생각하면. 그건 무슨 얘기냐면은 모든 쓰레기, 오물, 오수 같은 걸 전부 테임즈강에다 버려서 음.
음,
냄새가 안 나면 되는 거예요. 테임즈강 크니까
음. 다 받아줄 거다.
음,
다 받아줄 거고 거기다 일단 집어넣어 버리면 당장에 냄새가 안 나잖아요.
음. 그죠.
네네.
근데 그런 식으로 수십 년이 <laughs> 가고 백 년이 가고 하다 보니 테임즈강이 그냥 그 자체로 오수가 돼버리는 상황이 되고,
음.
음,
이제 물이 더러워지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게 사실은 초기 산업사회 국가에서 많이 벌어진 일들 중에 하나인데, 물이 더러워지면 전염병이 생깁니다.
음,
네.
그쵸.
콜레라가 대표적이죠.
음,
물이 콜레라가 이제 우리가 그 오염된 더러운 물, 오염된 게 무슨 뭐 요즘은 다 중금속 오염 이런 거 생각하지만 그때는 그냥 분뇨 같은 걸로 그런 균으로 오염된 그런 물들을 마시다 보니까 많이 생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지금도 개발도상국에서 콜레라가 많이 생기는데 그러니까 영국 같은 데 런던 같은 데서 콜레라가 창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 수천 명이 죽기도 하고 이런 시대였다 보니 어, 개, 상황이 이러니까는 노동자의 건강이란 건 정말 쥐뿔도 아무도 생각을 안 해주는 시절이었던 거죠.
음.
그래서 당시에 제가 얼마 전에 조사를 해서 제가 강연 때 가끔씩 얘기를 하는데 산업혁명 상황을 얘기를 하면서 어, 그 십구 세기 그 빅토리아 시대 때 그 시대 때 당시에 이제 유명한 공장 겸 항구였던 영국 도시들이 이제 지금 축구로 유명한 리버풀이나 맨체스터 같은 곳이잖아요. 그런데 공장 노동자의 수명이 평균 수명이 십오 세예요. 십오 세.
음.
얘들이 오 세나 그 이전부터 일을 시작을 해요.
네.
음.
오 세 생각해 보세요. 다섯 살이.
오 세요?
오 세.
그래서 칠, 네, 칠, 팔 세 노동자들 얘기 되게 많이
저희 음, 음, 맞다,
흔해요. 칠, 팔
있고
맞다.
세만 해도 이미 그 어느 정도 구력이 쌓인 베테랑들이고
그, 그 노동, 예, 그러니까 노동
아동보호 뭐 이런 거 없었으니까.
전혀 없죠.
음.
운동하던 작아서.
방직 기계 같은 게 작은 부품들이 많은데 이제 기계를
맞아요.
손가락,
멈추고 청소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뭐 실뭉치가 끼거나 계속해서 솜을 만지기 때문에 실뭉치가 끼고 먼지가 날리는데 이제 기계 돌아가고 있는 사이에
그렇죠.
손을 넣어.
들어가서 빼려면 몸집이 작아야 되는 건데.
도, 도, 음,
네, 저런 이유 때문에 사실 애들이 많이 일을 했고요.
도구로 쓴 거네요, 그냥.
그렇죠.
음.
애들이 실제로 말씀하신 대로 기계를 안 멈춘 상태에서 심지어 그럼 또 사고는 또 얼마나 많이 났겠습니까?
네, 네.
그런 상황이었고 그래서 십오 세 정도가 평균이었고 그런 공장 도시들에서는 사십 세가 되면 굉장히 행운이었답니다. 마흔 살까지 살았다면.
야,
네, 그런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 세계에서 가장 잘 산다는 그 영국의 이면이었던 거죠, 당시에. 그러니까는 사고도 사고지만 그러는 과정에서 이미 이제 굉장히 나쁜 물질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흡입을 하게 되고 그래서 사고로 죽, 사실 뭐 십오 세가 된다고 사고로 죽고 하진 않았겠죠. 그런 것들이 이제 건강을 너무 나쁘게
음,
네.
하니까 애들이 어른이 되지도 못하고 사망하는 그런 일들이 이제 너무 많이 있었던 거고요.
음,
음. 초기에는 아무튼 주로 더러움이라던가 뭐 이런 위생 문제였다면 지금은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중금속이라던가 화학물질이라던가 이런 식의 문제들이 훨씬 더 중요해졌고 그 이전에 어떤 상황이 있었냐면 다들 아시는 이제 탄광,
음, 음,
네, 네.
진폐증, 그죠?
음,
음,
요거는 또 중금속도 아니고 음. 미묘한 건데 요즘은 이제 탄광이 우리나라도 옛날처럼 많이 있지 않습니다만은 뭐 수십 년 전만 해도 많은 분들이 탄광에서 일을 하셨고 그때도 역시 개념이 없었다는 거.
음, 음,
그러니까 항상 중요한 건 그건 것 같아요. 몸에 나쁘다는 걸 아는데도 이상하게 그 사회와 문명의 발전 정도에 따라서 거기에 대한 인식의 차이가 크게 나는 거죠.
음,
그래서 몸에 나쁜 걸 아는데도 선진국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어려서, 어려서는 아니고 한 이십 대 때 본 게 뭐냐면 제가 이십 대 후반에 이제 캐나다를 가서 이 년을 살았는데 그때만 해도 한국에서 공사를 하면 안전모 안 쓴 경우 굉장히 많았습니다.
음.
그러니까는 뭐 큰 대기업이 하는 뭐 거대한 빌딩은 했겠죠. 근데 길에 가-, 지나다니다가 옆에 뭐 건물 하나 짓고 있거나 아니면 뭐 아스팔트 공사하고 있잖아요.
음.
음.
그럼 잘 막지도 않고 대충 하고 있고 아저씨들 다 웃통 벗고 대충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럼 땀 뻘뻘 흘리면서 하고 있는데 뭐 더우니까 솔직히 안전모 쓰는 것도 고역이긴 하겠지만 옆에 막 분진 아스팔트 분진 날리고 우리야 한 번 지나가고 말죠.
네.
근데 그분은 매일 맞는 거잖아요.
네.
그걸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고 아무 느낌도 없이 살다가 캐나다를 가니까 모두가, 전 그때 그거 처음 봤어요. 그 지금은 누구나 쓰고 있, 있지만 그 조끼 있죠.
음.
음.
그 형광물질 이, 이 선
네, 네.
안전조끼처럼 음.
들어간 조끼, 안전조끼,
안전조끼. 네.
음.
그리고 모자하고 이거를 정말 무슨 일을 하든 다 쓰고 있는 거예요, 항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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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다가 이제 나중에 깨닫게 되는 거죠. 아, 저게 정말 중요하다.
음.
왜냐하면 뭐 사고도 사고고 뭐 마스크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그런 것도 저게 반복되는 상황에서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는데 우리는 나쁘다는 걸 알면서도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뭐 경제적인 이유부터 시작해서 그냥 에이 괜찮지 않느냐 류의 생각, <laughs> 그죠?
음.
그런 류의 생각 때문에 그냥 하고 있었다면 그런 것들이 이제 깐깐하게 챙겨지는 나라가 역시 산업 안전은 물론이고 산업 보건 측면에서도 굉장히 어, 중요한 그런 발전을 이루고 있는 그런 사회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 우리도 지금 저희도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또 점검하자는 얘기인데,
음. 네. 음. 저희 예전에 그 마리 퀴리 편에서 얘기했을 때 그 라디움 걸스라고 불렀던 그
음.
아, 그렇죠.
초기에 그 라디움을 다루던 여공분들, 그러니까 그 뭐지? 그 야광시계, 네,
시, 시계, 예.
음,
음.
야광시계 이렇게 침 발라가지고 그거 만들었었던 분들에 대한 얘기들 잠깐 했었었는데, 그러니까 뭐냐면 이 산업보건, 뭐 산업안전에 대한 기준들이 실은 지금 우리는 뭐 이게 마치 우리가 처음부터 알았다는 듯이 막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만 어떤 분들의 뭐 질병이나 어떤 분들의 사망 혹은 뭐 어떤 분들의 싸움 같은 것들을 되게 꾸준히 막 쌓아서 이뤄낸 성과들로
아.
그렇죠.
우리가 지금 안전한 작업장에서 좀 살고 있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고요.
음.
네.
그러니까 좀 굉장히 많은 희생들과 그것도 이제 우리가 이만큼 발전해 왔다는 인류가 이제 사람을 생각하는 뭐랄까 어떤 인간에 대한 마음이 발전해 왔다는 그런 것도 좀 볼 수 있는 곳이라는 생각이 들고, 우리가 우리 작업장에서의 어떤 안전에 대해서 혹은 이제 뭐, 어, 뭐랄까 그러니까 인간에게 조금 더 호의적인 환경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건 단지 내 건강을 지키는 것뿐만이 아니라 뭐 사회를 진보시키는데 되게 중요한 좀 기-, 근본이 되는 그런 아이디어들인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그렇죠. 그리고 소위 우리가 뭐 직업을 이야기를 할 때 뭐 그 수입을 가지고 얘기를 하지만 역시 그 안전한 직업, 건강, 내 건강에 해가 되지 않는 직업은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음. 네.
그런 의미에서도 좀 이런 부분을 다시 볼 필요가 있는데 어쨌든 간에 산업보건학회에서 저희랑 관련해 함께 이런 얘기를 나누기로 한 것 자체가 저는
네.
음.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는 무슨 물건을 파는 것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물건을 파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해서 여기 수입이 올라가고 무슨 매출이 올라가고 이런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청취자가 많다 보니까 또 이런 얘기를 같이 나누기로 하신 거고요.
음.
일단 뭐 저희는 안전 얘기는 앞으로는 빼도록 하고 보건, 산업 보건 얘기로만 얘기를 드릴 건데 일단 오늘은 첫날이니까 좀 개괄적인 얘기를 이런 식으로 좀 드리겠습니다.
음.
그 다음부터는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물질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도 있고 어떤 산업에 대해서 좀 얘기를 구체적으로 할 수도 있고요. 일단은 지금 기본적으로 어쨌든 간에 산업보건은 어 계속 말씀드리는 거지만 위생 관련과 그 다음에 독성 물질 관련과 이런 쪽으로 이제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네. 이 방송을 들으시는 청취자 여러분들도 예를 들어서 내가 일하고 있는 작업장의 환경이 아무 뭐 약간 우리한테 좀 그런 것 같다라든지, 그러니까 저희는 계속 이 산업보건학회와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 이 방송이 지속되는 동안은 적어도 어, 저희한테 뭐 메일을 주시거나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어떻게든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좀 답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들 참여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학회 자체는 지금 뭐 그 의사 여러분들하고
음.
음.
그 다음에 이 관련된 분들이 또 생각보다 직업이 많더라고요. 그 일단 삼백 명 이상 사업체는 보건관리자를 의무적으로 두게 돼 있대요.
음. 네, 네.
우리는 삼백 명 이상 사업체가 아니기 때문에 과학과 사람들은 알기 매우 먼 거리에 있죠.
네, 알 수 없었죠.
그런 경우와는.
아.
그래서 알 수 없었는데, 어, 그리고 화학 분석실 같은 것도 두게 돼 있고
음.
음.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그런 분들 그리고 작업 직업환경의학과 의사분들이 이제 회원으로 계신 그런 곳이고요. 그러니까는 어떤 문제들에 우리가 이제 신경을 쓰고 있는 것이냐, 산업보건학회 그리고 산업보건 쪽에서는 한두 개 정도만 예로 들어드리면 어, 다음에 또 자세히 얘기 드리겠지만 석면 있잖아요.
음.
석면.
아.
음, 네, 네.
이게 지금 계속 문제가 되는 이유가 뭐냐 하면 요즘 석면 가지고 공사를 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잘.
음.
네, 그렇죠.
근데 문제는 옛날에 지은 건물들이죠.
음.
옛날에 지은 건물들인데 저는 어릴 때 석면 갖고 놀고 그랬어요. 혹시 안 그러셨어요?
석면 갖고 어떻게 놀아?
과학실에는 항상 석면 철망이 이제
네, 있었죠.
아, 아, 예,
네,
기본 그
맞아요.
네.
예.
장비로 있어서 알코올 램프 위에 석면
그렇죠.
맞아요.
철망 깔고,
네.
그거죠, 네. 예.
아.
예.
근데 그걸로 논다는 건 뭘까요?
아니, 석면이 공사장 같은 데 가면 부서져가지고 막 이렇게 약간은 허물다 만 건물들, 이제 지방에 가면 그런 거 많아요.
음, 음. 네, 네.
음.
<laughs> 옛날 그 사십 년 전, 삼십 년 전 부산에는 그런 게 많았다고요?
음.
네.
가면 이제 석면 같은 게 막 튀어나와 있어요.
음.
그럼 그걸 이렇게 만지면 그게 뭐랄까 좀 질감이 독특해요. 석면이라는 게 이제 말 그대로 뭐 돌판 같기도 하고 면 같기도 하고 흙분을 해가지고 그거 딱딱 부러뜨리고 막 그래서 막
음. 네네네. 음, 음.
음.
아마 입에도 넣고 하지 않았을까요? <laughs> 그런 그거하고 두 개 재밌게 놀았던 게 뭐냐면 그거하고 유리섬유 그것도 이제 그런 데 가면 있어요. 널려 있어요. 그 나무 판때기랑 같이.
음.
그럼 그것도 이제 찢어가지고 막 솜사탕이랑 비슷해요.
음.
좀, 좀 질기긴 하지만 그 찢어가지고 뭐 그걸로 석면을 감싸서 입에다 넣었나?
음. <laughs> 아직 살아있는 게 신기한
<laughs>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유튜브에 밑에 따라하지 마세요 이거 들어가야
지경이네요. 아, 네, 그러면 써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될 것 같아요.
<laughs> 절대 안 됩니다. 근데 그런 식으로 주변에 흔해 빠진 물건이었단 말이에요.
음, 그렇군요.
이런 게. 그리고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은 이제 특히 오래전에 지은 건물이란 게 뭐 아파트 같은 것도 많지만 학교,
네.
음, 창고 이런 거.
학교, 예, 창고, 학교, 특히 학교 같은 경우에 석면은 이제 저, 저 단열 재질이었잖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학교에 이제 건물 안에다 지어놓은 게 많은데 또 몇 년 전에 이제 석면 이거 다 부셔가지고 다 빼야 되고 뭐 바꿔야 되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교체 작업도 많이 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이런 그 석면을 제거하는 과정에서 오히려 분진들이 이런 나타나가지고 뭐 교사도 암에 걸리고 학생도 아프고 뭐 이런 일들이 실제로 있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제가 자료를 보니까 과거의 뉴스에, 옛날 뉴스도 아닙니다.
네.
뭐 일, 이 년 전에 이런 상황들이 또 있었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요즘 예민한 거는 뭐냐면 음, 이게 산업에 따라 이제 상황이 변하잖아요. 아까 그 산업혁명 처음에는 다 이제 뭐 석탄이든가 뭐 아니면 뭐 그 오물 문제였다면 그런 식으로 계속 변해서 지금은 이제 컴퓨터 시대니까 다들 아시겠지만은 이제 그 아이씨 칩 만드는, 컴퓨터 칩 만드는 과정에서 생겨나는 그런 중금속이라든가 뭐 독극물 이런 것들도 흡입을 많이 해서 다들 아시는 그 모 S 모 기업, 예, 누구나 다 아니까 삼성.
네. 네.
<laughs> 삼성 쪽에서 왜 그 문제로 굉장히 오랜 다툼이 있었죠.
항상 많이 네.
오랜 다툼이 있었고, 그뿐만 아니고 사실은 어, 출연연 중에서도 출연연 중에서도 이런 쪽으로 연구를 하다 보면은 이제 이런 물질을 뭐 다루게 되는 거예요.
음.
톨루엔이니 벤젠이니 이런 걸 다루게 되는데, 이걸 다루면서 우리가 조금만 경계를 게으리 해도 결국은 금방금방 또 이런 게 몸에 또 침투를 해가지고 어, 실제로 이런 연구소들에서 사망 사건이 일어나고요.
어. 음.
그리고 어, 삼성 에스디에스 이런 곳에서도 또 사망한 케이스들이 또 생겨났고, 포름알데히드 뭐 이런 이름만 들어도 좀 무서운 그런 물질들이죠.
음. 아, 에스디에스가 아니라 에스디아이.
이런 것들을 에스디아이, 예, 삼성 에스디아이네요.
예, 예, 예.
네. 예, 죄송합니다. 네. 제가 고쳐서 말할게요. 예, 삼성 에스디아이 연구원께서 이천십구 년 초에 백혈병으로 숨지신 경우도 아마 그런 경우라고 지금 확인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삼성이 주, 삼성도 삼성이지만 뭐 대, 대체적으로 이제 이런 작업을 하는 곳에서 사실은 배기 같은 게 굉장히 잘 되는데 그런 게 부족한 경우들이 많아서 일부 같은 경우에는 뭐 그 아이들 같은 경우에 사진 찍으러 갔다가 냄새 나서 안 찍고 나와버리고 막 예,
음. 아.
음.
이런 정도로 문제가 냄새가 <laughs> 평소에 나고 있다라고 한다면
아이고.
음.
거기에서 계속 일하는 사람들은 얼마나 몸에 안
그러게요.
음.
음.
좋을까라는 거를 이제 쉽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중금속 문제가 더 예전에 비해서는 지금은 더 이슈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은 또 전자파 같은 것도 사실 이슈라고 해요.
음.
우리 잘 몰랐는데 전자파가 이제 많이 생겨나는 곳들, 그런 곳에서 일을 하는 경우에는 지금 사실은 전자파가 신체에 얼마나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가 과학적으로 좀 미묘해요.
음.
다 우리 지난번에도 얘기를 했었죠. 이용 기자가 얘기를 했었는데,
네.
네, 그리고 사실 지금 얘기하는 전자파는 이용 기자가 얘기하는 이 핸드폰에서 나오는 전자파 같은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요.
그렇죠. 예, 저건 아니죠.
그죠.
저거보다 훨씬 강력한
네네.
음.
네네.
전자파가 일상적으로 쓰이고 있는 그런 실험실들이나 뭐 그런 작업장이 있겠죠.
음. 네.
그런 곳들에서도 어, 이런 이 내적인 문제들, 질병이 생기는 경우에 어느 정도 그 정황이 되면은 보상을 해준다고 해요, 정부에서 지금.
어.
예, 의학적으로 확정이 되지 않아도 이건 이제 산업보건학회에서 직접 저희한테 해준 얘기이기 때문에.
음.
그래서 산업보건학회는 전반적으로 이제 이런 문제들을 다루고 있고, 혹시라도 이제 문제가 있는 경우에 또 연락을 하면 상담을 받을 수가 있고, 예를 들어서 전자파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도 사실은 지금 이 환경도 농담입니다.
음.
<laughs> 아, 약간 부정적 에너지가 넘치고 막 이런 거.
<laughs> 카메라가 많이 보이길래 그냥 한 얘기인데 <laughs> 기가 안 좋아요.
부정적인.
반지하인데다가 <laughs>
나중에 유튜브 프레임에 부적 이렇게 하나 붙이면
아, 부죠.
<laughs>
괜찮아질 겁니다.
선인, 선인장 사진, 예,
선인장.
네.
전자파를 흡수해주는. 그래서 전자파가 많이 이제 음, 이렇게 나오고 있는 그런 공간들 같은 경우도 아무튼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하고, 그런 식으로 어, 또 요즘은 또 이런 것도 있대요.
음.
산소 나노튜브 이런 것도 독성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아, 그렇죠. 네네.
아, 예.
우리하고는 거리가 먼 얘기지만 산소 나노튜브 같은 이런 아주 작은 그런 그 저 폴리머 고분자 물질이잖아요.
음. 네.
이런 것들도 위험성이 있다고 해서 어쨌든 간에 뭔가 독성이 있을 법하다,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되는 그런 거를 좀 집중적으로 다루는 곳은 어디나 해당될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첫 시간이니까 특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내가 다루고 있는 물질들이 혹시 독성 물질이 아닌가, 혹시 내가 뭐 아프거나 혹은 뭐 아플 수 있는 상황이 아닌가, 이런 것들은 산업보건학회에 문의를 하시면 아마 자세하게 어, 현행 상황들을 또 알려주실 것 같고요.
네, 저희 다음 주부터는 조금 더 구체적인
네.
음.
현장에서 어, 조금 더 구체적인 얘기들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일단 오늘은 요 정도의 개요 정도로 네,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정도 개요를 말씀드리고요. 다음 시간부터 구체적으로 어떠, 어떠한 물질들과 어떠어떠한 상황들이 있으며 우리가 뭘 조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와, 그 삼태성제도 꽤 진지한.
예, 작년에 어떤 소 얘기하던 작년과는 되게 많이 달라졌다는 걸 좀
예, 많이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좀 낯설어요 지금.
느끼셔야 될 것 같고요.
이게 맞나 싶고 <laughs> 중간에 자꾸 딴 데로 새고 싶고.
<laughs> 우리가 원래 이러던 사람들이 아닌데 이러면서.
예, 특히 이 산업보건 같은 경우에는 너무 중요한 건강의 문제이기 때문에 농담을 하는데 한계가 있잖아요,
네네.
아, 그러니까요.
우리가.
예.
자, 어쨌든 다음 시간부터 더 자세하게 들어가도록 하고요.
네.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은 이용 기자는 그, 그래도 이런 상황에도 꼭 농담을 하더라고.
그게 이용 기자가 욕을 먹는 이유예요.
그게 약간 조금 약간 미칠 것 같을 때가 있는데.
<laughs>
<laughs>
예, 편집에서 많이 잘려 나가죠.
근데 이제, 아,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